안녕하세요, 수달TV 수달입니다. 야, 날씨 겁나 덥네요. 저번 주에는 비가 자주 와가지고 시원했는데 이번 주는 진짜 푹푹 찝니다. 자, 요거는 어디 누가 보내셨냐면, 자, 화성 반월에서 보내주셨네요. 김성규님, 믿고 수리 맡겨주신 김성규님 정말 감사하고요. 자, 시동이 안 걸린다고 그렇게 통화를 마지막으로 했던 것 같아요. 시동이 정말 안 걸리는지, 왜 안 걸리는지 같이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시동을 걸려면 스위치는 on, 그리고 초크레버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제쳐놓고 리콜 스타터를 당기면 정상적인 애들이라면 한 두, 두 번, 세 번에 걸려야 정상이죠. 자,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아, 연료는 조금 전에 주유를 했습니다. 휘발유가 대, 들어가고요. 자, 하나, 둘, 셋, 넷. 아이구야. 어이? 아이고! 안 걸립니다. 아, 안 걸려. 왜 안 걸리는지 한번 같이 찾아보시죠. 그나마 어, 어려운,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닐 것 같아요. 여기 정비 커버만 오픈을 하면 음, 안에 카브레타가 보입니다. 카브레타에 보이는 너트 두 개만 풀러내시면 카브레타가 쏙 빠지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에요. 음, 장갑 끼고 돌아올게요. 큰 문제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일단 정비 커버를 열었으면 오일, 엔진 오일을 체크할 겁니다. 엔진 오일은 아이고야, 살짝 많게 들어있어요. 부족하면 문제가 되는데 살짝 많은 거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풀렀고요. blow-by 호스 밑으로 탈거하시고 그대로 뒤로 제쳐주시면 여기에 뽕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빼내고요. 자, 그리고 연료 호스도 빼냅니다. 이렇게 빠지죠. 이렇게. 어이구야. 연료는 잘 올라오고 있고요. 카브레타가 이렇게 쏙 빠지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스로틀 모터 보호 커버인데 커버를 이렇게 눌러가지고 빼주시고 여기 배선도 탈거. 그러면 진짜 완벽하게 어이구야 분해가 됐습니다. 이렇게 음, 스로틀 모터도 그렇게 이상이 있는 건 아니고. 자, 일단 왜 안 걸렸는지 확인하는 제일 중요한 원인은, 어, 대부분 그래요. 연료가 잘 공급이 되지 않아서 시동이 잘 안 걸립니다. 자, 진짜 사용하신 지가 꽤 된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아휴, 어? 밝은 대로. 어이구야, 이게 뭐니? 야, 한 숟가락 하실래요? 이게 국에 넣어 타드시면 여름 보양식으로 최고입니다. 자, 이거 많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어, 잘 싸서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 여기 묻어있는 찌꺼기들은 자, 긁어가지고 너무 빡빡 긁지는 마시고 떨어질 정도로만 이렇게 긁어주시고, 너무 빡빡 긁으면 그 카브레타 내부에 코팅되어 있는 부분이 벗겨지면, 어, 부식이 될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겉에 떨어질 수 있는, 있을 정도만 이렇게 살살살살 긁어주시고, 나머지는 카피아를 뿌려가지고 한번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풍기를 틀어놨더니 막 가루들이, 가루들이 날라다니, 날라다닙니다. 자, 어느 정도 깨끗하게 떨어졌다 싶으시면 이렇게 밑에 잠그는 볼트를 닫아주시고, 이렇게 카피아로 거품식 클리너 이걸로 살짝 놔둘게요. 녹으면 좋고 안 녹으면 뭐 그래 그대 안 녹아도 그대로 사용할 거니까요. 일단은, 어, 안쪽에 메인 노즐이 막혔을 가능성이 가장 클 것 같고, 일단 얘도 조금 버거 뻑뻑한 면이 있긴 있네. 얘도 연료는 공급이 됐으니까 이쪽은 아닐 텐데 그래도 분해를 했으니 청소를 해주는 게 맞겠죠. 그리고 노즐을 풀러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야, 이게 안 들어가네. 자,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여기를 노즐을 풀어줄 겁니다. 턱에 잘 걸리게. 어이구, 턱이 어디 갔어? 야, 이쪽에도 많이 누적이 됐네. 딱.
턱에 잘 걸리게 힘을 딱 주어서 이렇게 풀어주면 노즐이 나옵니다. 그래야 확인이 제대로 가능하겠죠. 아, 거의 입구까지 나왔고, 입구까지 나온 녀석은 어, 안 나와. 통통통 쳐주면 이렇게 빠졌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 그 하나가, 노즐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 녀석도 빼줘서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은 잘 안 막히는데 이 녀석 때문에 음, 뜯길 잘했네. 여기 여기 미세한 구멍들이 여기도 촘촘하게 나 있는데 이 녀석들이 막히게 되면은 헌팅을 하는 원인이 됩니다. 일단은 헌팅은 둘째 치더라도 여기 메인 노즐에서 연료 공급, 연료가 요 사이를 통과해서 나가야 되는데 공급을, 공급이 돼야 되는데 전혀 공급이 안 되고 있으니 시동이 걸리겠습니까? 그죠? 일단은 뭐 밝은 곳, 밝은 곳에 이렇게 비춰봐도 전혀, 전혀입니다. 전혀. 이 녀석은 어, 팁 클리너를 이용하여 이런 녀석들은 어, 이런 팁 클리너, 이거는 그 작은 전동공구 브러쉬에 들어가는 스프링입니다. 이게 딱 좋더라고. 요거 하나면 다 씁니다. 이게 일단은 막혀 있으니 살살살살 돌려가면서 어, 벌써 뚫려 버렸네. 야, 이렇게 살살살살 뚫렸으면 이렇게 관통이 되죠. 이제 관통이 됐으면 이 녀석도 아까 뿌려놓은 저는 뿌려놓은 저 컵에 담가서 어? 오케이, 이렇게 놓을 거고, 그리고 이 녀석은 어 일단 닦아내줘야 됩니다. 여기 묻어있는 녀석들을 이렇게 닦아낸 다음에 닦아낸 다음에 어, 여기 구멍들은 더 작아요. 그래서 더 작은 팁 클리너가 필요합니다. 살살. 어우, 나이 먹으니까 눈이 침침해져 가지고 이게 예전에는 한 방에 꽂았는데 인상 쓰면서 어휴.
여기 구멍이랑 구멍은 이렇게 옆에서 다 뚫어줍니다. 그래야 어, 헌팅이 안됩니다. 헌팅이라 하면 찐빠, 찐빠, 전문용어로 찐빠라 그러죠. 찐빠를 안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죠. 일단 구멍이 다 뚫렸으면 어, 그대로 조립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아우, 잠깐 벗어야 되겠다. 한번 쭉 뿌려주면 옆구리로, 옆구리로 나와요. 이렇게. 자, 이렇게 옆구리로 거품들이 나와줘야 정상입니다. 안 나오면 이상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얘도 담가. 자, 이렇게 한 십 분 정도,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놔두고, 어, 방치한 다음에 다시 와서 조립을 진행할 거고요. 어, 조립 영상은 뭐 생략을 할게요. 뭐 분해의 역순이니까 생략을 할 거고, 다 조립한 다음에 음, 시동 테스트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브레타 세척하고, 어, 조립 완료됐습니다. 이제 테스트를 해 봐야겠죠. 테스트는 스위치 올리시고요. 메인 전원 스위치, 엔진 스위치 올리시고, 그리고 초크레버 오른쪽으로 하시고 줄 잡아당기면 시동이 걸립니다. 자, 시동이 걸리면 초크레버는 원위치 해주시면 되고요. 자, 알피엠 일정하게 잘 나오고 있고, 이쪽 출력 표시등에도 출력 잘 나온다고 파랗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스로틀 모터 작동도 잘 되고 있고, 어, 이대로, 어, 출고시키고 잘 사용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어, 수리 과정이, 어, 여러분이 발전기 사용하는 데 있어서, 음, 정비하고, 어, 관리하는데 자, 도움이 됐다 싶으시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 수달티비 수달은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